최근 새마을금고 이슈로 인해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새마을금고가 부도가 난다, 뱅크런이 일어난다 등 여러가지 소문들 때문에 실제로 새마을금고에서 대규모 인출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새마을금고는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 은행인 것은 맞습니다. 새마을금고는 개별 단위 금고 조직 위에 새마을금고 중앙회라는 상위 조직이 있습니다. 중앙회는 개별 단위 금고 조직의 예수금이라고 하죠. 개별 금고에서 운용하다가 남은 부분을 갖고 중앙회에서 운용하는 구조인데요. 이 금액이 팔십 조에서 백 조 사이의 금액이라고 합니다. 개별 단위 금고가 위기가 터졌을 때 이 중앙회가 도움을 주게 됩니다. 보통 다른 은행의 경우 파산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새마을금고에는 파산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오천만 원 이하까지는 새마을금고법으로 모든 예금자들이 보장받게 됩니다. 중앙회가 망하면 보장 못 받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이 드실 건데요. 칠십칠조 원 정도는 중앙회에서 마련이 되어 있고 안심해도 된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